자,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12장 우리 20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사도행전 12장 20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합니다. 자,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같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약속을 따라 성령으로 저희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어서 오늘 이 시간도 오후 예배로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 또 지혜롭게 하시며 또 위로와 힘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주를 의지하여 기도드리며 복음의 비밀을 알아가게 하시고 평안과 기쁨과 감사와 소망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이 땅 가운데 지혜롭게 하시고 또 담대하게 하시며 온유하며 겸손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복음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복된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앞뒤 인사 나눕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우리 오전 예배도 살펴봤습니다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알고 믿음으로 위로와 힘을 얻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이 땅을 다스리라고 인간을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 인간들의 삶은 어떻다고요? 예, 아직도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지요. 예, 전쟁과 기근과 재난과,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반 은혜로 이 땅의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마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삶의 현장의 모습은 죄와 저주와 고통과 죽음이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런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 고통 가운데 있는 인간을 위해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누구시다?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메시아요 그리스도라 믿는 믿음으로 초대됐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이 무슨 말이지요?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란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또 뭡니까? 우리 인간의 인류의 불신앙의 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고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난 그 불신앙의 죄를 위해 예수님께서 우리의 희생양이 되셨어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 짐승을 잡아서 그 짐승이 인간이 지은 죄를 그 짐승이 대신하게 하기 위해 직분자를 세웠는데 그 직분자가 누구다? 바로 제사장이다 이 말입니다. 또 기름을 부었어요. 이스라엘의 왕이 사울 왕이나 다윗 왕, 이런 왕이 세워질 때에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죄를 위해 자기 몸을 주신 어린 양의 제물이다. 참된 제사장이다. 예수님은 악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인류의 왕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듣고 알고 믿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나타난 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은 마귀를 이기셨다 했잖아요. 악한 사단은 지금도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부여잡고 뭐예요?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진리보다 이 땅의 것들을 더 바라보게 만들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에 그 중요함과 그 가치와 그 복된 날을 그 누릴 줄 알아야 되는데, 아유, 또 주일이가 예배 가야 되나? 할 것도 많은데 일해서 돈도 벌어야 되고 뭐 취미 활동도 해야 되고 쉬기도 하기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또 예배 가가지고 시간 아깝게 그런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소중함과 그 구원의 은혜와 가치를 잘 알지 못해. 근데 반대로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은혜를 알고 어떻게든 복음의 말씀을 들으려 하고 하나님을 의지해 기도하려고 하고 그 맛을 본 사람들은 그것을 안단 말이에요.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렇죠? 뭐 예수님을 믿는 것, 그렇지 않는 것, 어떤 것이 나를 위한 것인 줄 알아야 돼요. 나를 믿고 살아간다. 이게 정말 과연 나를 위한 삶이냐 이 말이에요. 뭐 이단 사이비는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신천지 이만희, 그죠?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잖아요. 이 양반 얼마나 웃기냐면 어디 그 동남아 어디 해외에 갔는데 거기는 돈만 주면은 그 대통령급 귀빈급 의전을 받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도로가 다 경찰들이 나와서 도로 통제를 다 해주고요. 예, 자기 비싼 차량에 타고 앞뒤로 경호원들이 다 대통령급의 귀빈급의 대우를 받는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도 그러고 싶어가지고 <laughs> 알아보니까 돈이 엄청 들더래요. 그래가지고 신천지 내부에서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VIP급 의전을 하는 게 불법이잖아요. 그게 이제 들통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법적 조사를 하겠다. 이렇게 이제 뉴스에서 났습니다.
그냥 뭐 신천지 어떤 신천지나 이단 사이비는 말할 것도 없지요. 그냥 생각해 보세요. 무엇이 나를 위한 삶인가? 무엇이 정말 나를 위한 삶인지를 우리는 정말로 생각해보고 계산해 봐야 돼요. 그래 안 그래요? 네, 우리가 뭐 어떤 일을 할 때에도 무작정 하지 않잖아요. 무작정 하는 사람을 보고 뭐라 그래요? 무모하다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그런 사람을 또 뭐라 그래요? 불나방과 같다 그러죠. 불나방이 무슨 말이에요? 나방은요, <clears throat> 밤에 돌아다녀요. 그런데 예전에 저도 어릴 때 시골에서 그 불을 피우거나 캠프파이어 할 때 시골에서 혹은 그냥 마당에 나무 장작을 피우고 이럴 때 갑자기 불이 막 붙는데요. 갑자기 불에서 뭐 갑자기 뻑뻑 이런 소리가 나요. 이게 무슨 소린가 했더니 나방은 야행성인데 밝은 것만 보면 달라드는 성향이 있대요. 그래서 불이 확 붙으니까 나방이 사방에서 날아오는데 불로 뛰어드는 거예요. 불로 뛰어드니까 뜨거운 불에 나방이 타서 터지는 소리예요. 빡, 빡. 불나방, 무모한 사람들, 아무런 계획도 없고 생각도 없이 그냥 보고 좋아 보이니까 뛰어드는 거를 뭐라 그러죠? 예, 불나방이라고 합니다. 무모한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모한 사람이 되지 말고 내가 정말 내가 나를 믿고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가? 과연 내가 나를 믿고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복이 되는 삶인가? 아니면 이 땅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우리 인류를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우리의 메시아요 그리스도가 되셨다는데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인가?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 못한 자들은 이 말이 잘 안 들려요. 들으려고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지 아세요? 이 말하면 기분 나빠합니다. 아니, 내가 인생에 내가 주인이고 내 믿고 살아야 똑바로 살 수 있지. 예수님이 도대체 누군데 그 믿고 산단 말이야. 이렇게 나오거든요. 잘 모르겠으면 주위에 친한 친구들한테 야, 우리 예수님 믿고 살자 해봐요. 웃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들은 그럽니다. 야, 예수님이 누구지? 그럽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배를 드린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데 이 시간에 나를 위한 것이 진정 하나님이 나를 위한 사랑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이 말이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믿어지는 자는 복된 자인 줄 믿습니다. 자, 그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헤로드 왕이 나와요. 헤로드 왕이 우리 지난주에 오후에 살펴봤는데 어떤 일을 했지요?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이제 전멸시키려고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기도 하고 가두기도 했어요. 이제는 정치적인 핍박을 가해오는 겁니다. 자, 그러던 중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두로와 시돈이라는 나라와 이 무역 마찰이 일어났어요. 이 두로와 성경에 보니까 20절 읽어봅니다. 시작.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여기 두로와 시돈이라는 나라는 지금의 레바논이라는 나라입니다. 그 튀르키예 알죠? 터키 아래 지역에 있는 나라인데요. 이 나라가 식량을 어디 이스라엘의 유대민족에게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왕국에서 나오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그죠? 한 마음으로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이 헤로드 왕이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불편하게 여겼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자기가 다스리는 이스라엘에서 나는 양식을 가지고 가서 자꾸 이렇게 하니까. 예, 그러던 중에 이제 그런 왕이 불쾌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두로와 시돈의 지도자 외교 사람들이 <clears throat> 헤로드 왕의 그 신하 블라스도, 아무래도 이 무역을 담당하는 사람이었겠지요. 그 사람에게 왕에게 우리 좀 얘기 좀 잘해달라. 예, 이제 좀 친화하기를 부탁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러던 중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clears throat> 21절 보세요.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했다. 왕이 이제 백성들에게 연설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22절 읽어보세요. 시작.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자, 이게 무슨 일이냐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을 선동해서 헤로드 왕이 설교할 때, 이 백성들에게 이야기할 때 네, 헤롯 왕의 소리는 신의 소리다 하고 헤롯 왕을 좀 높여라. 그래서 좀 잘 보여가지고 우리의 무역 활동이 좀 불편한 게 없도록 하자라는 정치적 수완이 이 배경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헤롯 왕이 얼마나 재밌습니까? 23절 읽어봅니다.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선동되어서 자기가 하는 얘기를 신의 소리입니다 하고 칭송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립 서비스를 받는 걸 알지 못하고, 그죠? 자기가 정말 신이 된 양 교만에 사로잡혀 버렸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사람들의 마음을 휘어잡고 거짓으로 이렇게 속입니다. 너는 신이야. 예수님 믿지 마. 네 자신을 믿고 살아. 세상 봐봐. 에? 돈이면 최고고 명예면 최고고 외모면 최고야. 그것이 네 평생을 구원해주고 그것이 네 평생을 책임져 줄 거야. 속입니다. 오늘 이 헤롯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으므로 이 헤롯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내어줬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는 왕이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이야기는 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헤롯 왕의 마음은 어때요? 교만하였다. 그 교만은 어떻게 나타났다? 사람들의 그 선동받은 칭송에 젖어가지고 취해서 뭐요? 자기가 하나님인 양 자기를 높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본문에 보니까 주의 사자가, 우리 지난주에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주의 사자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감옥에서 나오기로 했잖아요. 여기도 보니까 실제로 활동하고 있는 주의 사자가 헤롯을 쳤다. 실제로 베드로의 옆구리를 치듯이 주의 사자가 헤롯의 옆구리를 쳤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왔지만 교만 가운데 사로잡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니 헤롯은 어떻게 됐다? 보니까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 아니, 이게 무슨 벌레인가? 됐다 큰 벌레가 와서 나를 씹어먹었나, <laughs> 헤롯왕을 씹어먹었나? 그게 아니고 충이 먹어 죽으니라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벌레, 충은 무슨 의미라고요?
벌레와 충은 무슨 의미다? 네, 여기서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세균성 질병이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아니 뭐 병들어 죽으면 다 교만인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대체로 좀 건강합니다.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삶이 멋대로거든요. 뭐 음주 흡연은 뭐 당연한 일이고, 예. 또 소망도 없으니까 절망 가운데 늘 남 탓하고 원망하고 좌절하고 똑바로 살 생각은 못하고 막 그럽니다. 어찌되었든 이 헤롯 왕은 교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 까닭에 충이 먹어 죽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이 헤롯 왕이 교만하여서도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24절 읽어보세요. 시작. 24절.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그랬습니다. 헤롯이 그 전에 뭐요? 베드로를 옥에 가두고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하고 그 교회를 잔멸하려고 흩으려고 했잖아요. 이게 하나님께 대적한 겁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 안 믿고면 내 뜻대로 살면 되지. 그래요. 맞아요. 그런데 그게 자기 뜻이 아닌 거지요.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과 삶의 주인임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교만해도요, 죽음 앞에 아무도 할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는 이 땅의 어떤 사람도 그 하나님의 능력 앞에는 무릎 꿇게 되어 있습니다. 헤롯 보세요. 교만하여 죽었다. 예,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지더라 그랬습니다. 잠언서 16장 18절에 뭐라고 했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는 믿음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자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그를 통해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시작되는 한 주간 날마다의 삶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겸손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해 나갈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약속을 따라 주의 영으로 함께 하시는 아버지여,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주께 간구드리오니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현장 위에 온전히 주인 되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며 인도하셔서 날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음으로 바라보는 삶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따라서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은혜의 삶 속에 주님의 뜻을 따르고 평안과 기쁨과 감사와 소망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이 땅 가운데 지혜롭게 하시고 복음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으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리스도의 복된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역사와 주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 이 땅 위에 복음의 아름다운 열매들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이 자리에 속한 모든 믿음의 복된 증인들 머리 머리 위에와 교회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 위에 출타 중에 있는 권속과 한 주의 삶의 현장과 이 양산 이 나라 온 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